온코닉테라퓨틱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우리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우리 이제 뭐만 따지면 됩니까? 이미 호재 나왔고 자큐보 나왔고 네수파립 나왔고 그리고 주가도 상한가 찍었고요. 우리는 이제 뭐만 따지면 돼요. 이 주가가 얼마나 더 올라갈지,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번 시월달 시세도 지난번 구월달처럼 온전하게 수익금 중심 잡고 늘려갈 수 있는지 매도 타점만 따져보면 될 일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 주식이 얼마나 더 올라갈지 뭘 보고 따지시겠습니까? 뭐 실적을 따집니까? 물론 실적 중요합니다. 우리 앞으로 자큐보 그리고 네수파립이 만들어 나갈 미래가치 어마어마하거든요. 일 년에 칠백오십억 영업이익이 날 기업입니다. 우리 지금 상한가 찍어도 시가총액 여러분들 이천억밖에 안 되는 거 아시죠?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아, 뭐 실적 따져가지고 뭐 피이알 평가 모형으로 해가지고 분석하면은 얼마나 올라갈지 답이 나옵니까? 아, 물론 답은 나올 건데 그 기준대로 지금 우리 주가가 올라간다 할 수 있어요. 우리 정말 실적이 좋아서 기업이 좋아서 그것만 가지고 올라간 거 맞습니까? 자, 우리 지금 주가 이만 천 원이지만 지금 우리 주가 옛날 주가로 생각하면 팔만 원까지 올라간 주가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팔월 달에 말입니다. 주가가 뭐 이만 원 했던 애가 지금 네 배로 올라간 거예요. 한 달 만에. 그리고 이 네 배 올라간 게 실적 그것만 가지고 올라갔다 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은 우리 칠월달, 팔월달에는 왜 안 올라갔어? 기업이 좋아서 올라간 거였으면 진작에 올라갔어야지. 왜 이제 와서 올라갑니까? 구월달에 뭐가 나오면서 올라갔죠? 자큐보 뉴스 나오고 네수파립 뉴스 나오고 기술 이전 얘기 나오고 무상 증자 얘기 나오고, 즉 뭡니까? 호재 나오면서 올라갔잖아요. 호재 나오기 전에 꼼짝도 안 하다가 재료 나오면서 올라갔잖아요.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 물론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순수하게 그것만 가지고 올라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주가가 올라갈 거, 뉴스 터질 거 정보를 알고서 누군가가 바닥에서 이미 매집을 다 해놓고 올렸다는 얘기입니다. 즉 온코닉테라퓨틱스 작전주입니다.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무슨 내용 말씀드릴 거냐, 우리 주가를 올라가기 전에 칠월달, 팔월달에 바닥에서 매집해가지고 들어 올리는 속된 말로 누구 세력이 존재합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지금 이미 다 올라가고 나서 바닥 대비 뭐 지금 네 배 올라가고 나서 이제 와서 이런 얘기 떠드는 사람이 아니에요. 자, 지금 여러분들께 동그라미 쳐놓은 구간이 있습니다. 노란색 화살표죠. 제가 여러분들 온코닉테라퓨틱스 항상 말씀드려가면서 이 노란색 화살표가 온코닉 테라퓨틱스의 큰 손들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는 적이라 말씀드렸습니다. 이미 언제부터? 칠월달, 팔월달 우리 뉴스 나오기 전에 이미 세력들이 바닥에서 매집을 다 해놨단 얘기죠. 저는 여러분들께 실제로 팔월 달에, 지금으로부터 두 달 전입니다. 딱 두 달 전이네요. 팔월 십일일 날에 여러분들께 이렇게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드렸습니다. 이 세력들 그냥 작전 안 하고 다음에 호재가 뭐가 나올지 정보를 알고서 작전한다 했어요. 다시 말해서 얘네들이 지금 왜 이렇게 태연하게 떨어지는 칼날을 받아주고 있습니까? 다음에 호재가 터져서 이 주가 사만 원을 넘어갈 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주가를 사만 원 위로 최소 뭐 팔십 퍼센트 두 배 가까이 들어 올려놓을 후속 호재가 있다는 걸 세력들은 알고 있습니다. 자, 이미 세력들이 바닥에서 알고서 들어왔다고 여러분들께 두 달 전에도 계속 말씀드려왔습니다. 여러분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 따봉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제 영상 보셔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럼 다시 말해서 세력들이 호재가 나올 걸 알고 들어왔죠. 그러면 얘네들이 팔고 나가는 자리가 뭐가 되겠습니까? 정보를 알고 있어요. 우리 기업의 내부 정보 우리는 모르지만 이 큰 손들은 알고 작전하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이 팔고 나가는 자리, 그 자리가 바로 매도 타점이 된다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그래서 우리 명절 직전 있죠? 시월 첫째 날에 시월 일일 날에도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지금 다 알려드리고 진행하는 거예요. 들어보실까요? 이번에 추석 지나가면은요, 세력들이 얼마까지 올려놓을 거다? 팔만 원 위로 더 들어 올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우리 어떻게 하면 됩니까? 가만히 들고 있다 그냥 팔만 원 가서 팔면 됩니까? 우리 지난 과거를 보세요. 어떤 변수가 있어요? 목표가 넘어갔잖아요. 그래서 목표가 사만 원 가서 끝났어요? 아니요. 목표가 넘어가잖아요. 결국에 결정권은 누구한테 있습니까? 팔만 원 간다고 무조건 고점이 아니라 세력이 팔고 나가야 고점입니다. 즉, 자, 그러니 우리 지금 자리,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그 팔만 원까지 올라온 거예요. 권리라 걸리기 전이었으니까 저 때는. 다시 말해서 이미 세력들이 일 차 목표가 팔만 원 구간까지는 올라왔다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 검은색 선이 세력의 단기 목표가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팔월 달에도 왜 사만 원 넘어간다 했습니까? 검은색 선을 보고 말씀드린 거예요. 자, 그러면 이미 세력의 목표가까지 올라왔어요. 우리는 뭐만 조심하면 됩니까? 이 세력이 팔고 나가는 매도 타점만 조심하면 됩니다. 그거는 뭘 보고 알아볼 수 있습니까? 자, 이 얘기를 하려면은 우리 육 개월 전 과거의 역사에 대해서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요, 우리 지난 삼월달, 사월달의 차트입니다. 자, 노란색 화살표는 아까 설명드렸습니다. 검은색 선도 설명드렸습니다. 똑같은 역사가 반복이 되고 있는 거예요. 세력들이 주가 올라가기 전에 바닥에서 매집 싹 다 긁어 먹었어요. 그리고 네수파립, 자큐보 뉴스 터트리면서 어디까지 주가 올립니까? 자신들의 목표가 검은색 선 올라가서 뭐가 나오면서 주가가 떨어지던입니까? 파란색 화살표. 맞습니다. 이 파란색 화살표가 바로 세력들이 팔고 나갔다는 매도 타점입니다. 우리가 이미 육 개월 전, 반년 전 사월 달에 겪어봤어요. 잘 가다가 세력이 팔고 나가면서 주가가 꼬꾸라지는 거, 순식간에 주가가 급락을 해버립니다. 그래, 우리 이제 앞으로 뭐만 조심하면 됩니까? 세력이 팔고 나가는 이 파란색 매도 타점만 조심하시면 되는 겁니다. 우리 지금 자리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지금 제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나는 지난번 사월 달에 제때 못 팔아가지고 고생했다, 또는 나는 지표가 없어가지고 이거 어디서 팔지 구분이 안 간다.
물론 제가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튜브 영상으로도 다 알려드릴 겁니다. 다만 이거 차트 한번 보세요. 주가 올라가다가 어떻게 됐어요? 세력이 팔고 나가니까 그 순간 급락하잖아요. 무슨 얘기입니까? 빨리 팔아야 됩니다. 빨리 안 파면 손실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타점 나오면은 그 실시간 타점 문자로 제가 직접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다음 주에라도 세력이 팔고 나간다. 그 타점 여러분들에게 제가 문자로 실시간으로 직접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제 핸드폰 연락처 있습니다. 위에 제 핸드폰 번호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지금 시간 있고 여유 있을 때 수익 즐기시면서 문자 한 통 넣어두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뭐 평단이 뭐 저랑 같이 뭐 팔월 달에 잡으셨건 구월 달에 잡으셨건 오늘 잡으셨건, 근데 오늘 잡으신 분들은 대단하신 거야. 왜? 지금 세력들이 뭐 하고 있어요? 밑에다가 매수 쫙 깔아놓고 지금 상한가 잠궈놨죠? 안 팔겠다는 거야 지금 여러분들. 이 와중에 매수 잡으셨으면 잘 잡으신 거예요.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요, 우리가 막판에 조금 흔들릴 수도 있어요. 저거 팔십만 주 잠궈놨다고 해가지고 주가 뭐 완전하게 잠궈놨다고 보기는 어렵거든요. 중간에 막판에 한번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말입니다. 우리가 이미 겪어봤어요. 음봉이 나온다고 해도 뭐만 따지면 됩니까? 세력이 팔고 나갔는지만 따져보면 돼요. 그 자리 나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실시간 타점 알려드릴 테니까요. 혼자 매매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나는 타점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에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이번 온코닉테라퓨틱스 시월달 시세도 이 세력들과 함께 수익금 온전하게 고점에서 잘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저 유튜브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제가 잘 됩니다. 그게 아니라 뭐 저 혼자 돈 벌 거였으면 여러분들께 이거, 아니 시월달에 이거 팔만 원 간다 왜 알려드려요? 팔월달에 이거 들고 있으면 두 배 넘어간다. 여러분들께 주가 올라가기 전부터 계속 떠들어왔죠. 여러분들께 이런 거 왜 알려드립니까? 알려드려야 여러분들이 잘 되고 여러분이 잘 돼야 제가 잘 됩니다. 그게 유튜브지 않습니까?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결과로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무슨 내용도 설명드릴 거냐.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도 이런 세력들과 함께 어떻게 수익 봐야 되는지, 이런 세력들이 어떻게 작전하고 저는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들 어떤 방식으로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는지 지금부터 그 일련의 과정 공개하겠습니다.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이어서 이번 시월달 세력들의 최종 목표가에 대해서도 다뤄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뒷부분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몇 개 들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작년에 매매했던 종목 중에 펩트론이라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 사월 달에 이거 들어갔었는데 사월 달에 이만 원 했던 애가요, 반년 만에 십삼만 원 갔습니다. 자, 그 여러분들 우리가 지나고 나서 보면은 그냥 아무 자리에서나 들고 있었어도, 아니 그냥 여기 고점에서 팔만 원에서 잡았어도 가만히 들고만 있었으면은 다 수익 봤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야?
여러분들 제가 뭐 지나고 나서 얘기긴 합니다만은 바닥에서 들고 있는 거 어렵지 않아. 왜? 들고 있으면은 계속 수익이거든. 어디가 어려운 줄 아세요? 올라갔다가 빠질 때. 우리가 흔히 조정받는다고 하죠. 근데 작전주잖아. 조정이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빠지는 게 아니라 몇 프로가 빠져요? 반토막이 납니다. 자, 칠월 달에 세력이 팔고 나갔어. 파란색 화살표 세력이 매도했다. 당연히 저런 자리 나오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합니까? 문자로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왜 팔아야 돼요? 세력이 팔 때 팔아야 되는 이유, 작전주잖아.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떨어지는 걸로 안 끝나요. 팔만 오천 원짜리가 반토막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투자한 주식이 반토막이 나는데 이거 참고 견딜 수 있습니까? 많지 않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스트레스 덜 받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어떻게 했냐, 이 바닥, 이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작전주잖아. 올라갈 거 알고 있잖아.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했어야 됩니까? 바닥이니까. 여러분들 들고 계시면은 다 수익 전환 할 수 있다 말씀드려야죠. 실제로 저는 구월 구일 이 바닥 지옥의 구렁텅이에서 여러분들께 타점 나왔다, 바닥 잡으시라 문자도 보내드린 바 있고요. 영상으로도 남아있습니다. 들어보시면 알아요. 치료제 하반기에 다시 스타트야. 그럼 뭐겠어? 다음번에 펩트론 비만 치료제 관련한 그런 모멘텀 터지기 전에 매집 맞춰놓고 올린다는 소리야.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팔만 원 전고점까지 다시 간다고요. 자, 의미심장한 얘기를 언급하면서 제가 뭐라고요? 비만 치료제 관련한 모멘텀이 터질 거를 누가? 작전 세력이 알고 들어왔다. 실제로 이 이후에 주가 어떻게 됐는지 기억나십니까? 구월 달에 횡보 딛고 나서 시월 달부터 주가가 올라가서 정말로 팔만 원은 갑니다. 제가 딱 여러분들께 약속드렸던 그 주가까지 말입니다. 근데 그냥 올라갔습니까? 시월 달에 여기 시월 팔일 날에 상한가 찍었거든요. 왜 상한가 갔어요? 일라이릴리랑 기술 계약을 체결했대요. 비만 치료제 세계적인 기업이랑 기술 계약 체결했다. 엄청난 호재죠. 근데 문제는 뭐야? 이미 작전 세력들은 바닥에서 매집 다 해놓고, 그거는 저 주식 방앗간이도 알고 있었던 내용이야. 그죠? 작전 세력들이 저렇게 매집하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알고 바닥입니다, 사세요라고 말로만 한 게 아니라 문자로도 다 보내드렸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바닥을 잡아들였으면 뭐도 잡아들어야 됩니까? 당연히 나중에 고점 나올 때도 말씀드려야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펩트론의 작전 세력들은요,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기업도 마찬가지인데 작전 세력들은 제각기 자기마다 매도 패턴이 있어요. 이 펩트론 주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한 방에 다 안 팔아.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팔고 두 번 팔고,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두 번, 올라가서 한 번, 두 번이죠. 그러면은 시월달 이 자리가 검은색에서 다 왔다 고점입니까? 아닙니다. 나는 차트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작전 세력을 분석하잖아. 작전 세력이 저런 패턴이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 시월 이십일일 날에 어떤 자리입니까? 우리 첫 번째 매도 타점 나온 날. 이게 뭔 자리야? 여기서 다 팔아야 됩니까? 아니죠. 세력들 한 번 팔고 두 번 팔 자리잖아. 딛고 올라갈 자리잖아. 들어보시면 알아.
펩트론 세력이 팔기 시작했어요. 단기적으로 조금 눌렸다가 갈 가능성이 더 높아. 하지만은 눌렸다고 한들 거기가 뭐는 아니야? 고점은 아닙니다. 한 번 더 튕겨서 올라서 갑니다. 다시 여기 십이만 원 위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시세. 자, 그래서 실제로 주가 어떻게 됐어요? 다시 십이만 원 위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마무리가 된 거야. 왜? 처음부터 그게 작전 세력의 패턴이었습니다. 저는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드린다고 문자로 먼저 알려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 방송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어, 세력이 팔기 시작하네? 요렇게 중요한 자리 나오잖아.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시월달 이 자리 어땠어요? 들고 계시면은 당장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라올 자리잖아. 그거 어떻게 돼? 들고 계셔라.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팔아라. 이런 거 구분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다. 위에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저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대응법 영상 밑에 보시면은요, 여기 영상에도 적어놨어. 여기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를 해드린다고? 알려드린다. 뭐를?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알려드리겠다. 이 타점을 무엇을 근거로 말씀드린다? 작전 세력이 샀냐 팔았냐, 이거를 통해서 말씀드린다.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작전주잖아. 결국에 작전주는 제가 이거 차트 분석 안 했잖아. 비만 치료제 뭐 모멘텀 분석 안 했잖아. 순전히 뭐만 가지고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으면은요 주가 올라가. 왜? 그럴 수밖에 없지. 얘네 작전 왜 하는데? 돈 벌려고 작전하잖아. 근데 주가를 그냥 안 올리죠. 뉴스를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다고. 즉 뭐야? 얘네들은 내부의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는 작전 세력입니다. 제가 이런 애들 쫓아다니는 이유는 이런 애들 쫓아다니면 우리는 수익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가 앞서 소개드렸던 우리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저희가 펩트론이나 똑같이 사월 달부터 매매했던 태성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작년 이십사 년 사월인데 태성이는 여섯 배 갔지만 얘는 삼천 원짜리가 사만 삼천 원. 하도 많이 올라가서 바닥에 보이지도 않아요. 거의 뭐 열세 배가 갔습니다. 그런데 요령이 똑같아. 왜? 여러분 제가 작전주 어떻게 매매하는지 알려드렸죠? 바닥에서 사세요. 올라가서 검은색 선 가져 목표가 가면 파세요. 요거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결국에 지나고 나서 보면은 세력이 바닥 잡았죠? 똑같아요. 언제까지 들고 있으면 돼? 검은색 선 가서 세력이 팔 때까지. 중간에 뭐 서킷 브레이커가 걸리건 증시가 떨어지건 괜찮아. 어차피 작전 세력들 목표가까지 올릴 거 우리 알고 있잖아. 이것만 알아도 우리 삼천 원짜리 벌써 어디 사만 원까지 온 거야. 똑같습니다. 바닥에서 매집해서 어디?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세력이 다 팔고 나가면은 거기가 뭡니까? 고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고점이 나오잖아. 사실 작전주 들고 있으면은 어지간하면 수익 볼 수 있어. 근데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면은 주가가 박살이 나요. 그냥 처참하게 박살 난다니까. 십 퍼센트 막 오 퍼센트 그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최소 이십, 삼십 퍼센트는 무조건 빠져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 나오면은 문자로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제가 시월 십사일 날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언제입니까? 세력들이 팔기 시작했네요. 조만간 작살나죠? 어떻게 해야 돼? 팔 준비해야지. 들어보시면 압니다. 들고 계셨다 파셔도 돼. 중요한 거는요, 이제 세력들 팔기 시작했습니다. 고점 다 왔습니다. 자, 고점 다 왔어. 왜? 세력이 팔기 시작했잖아. 이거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우리도 팔 준비해야죠. 조만간 다 털고 나갈 건데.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한다고요? 네, 문자로 알려드립니다. 자, 영상으로도 올려드리는데 문자를 뭐하러 따로 보내냐 하시는 분들, 실제로 시월 이십이일 날에 결국 세력이 다 팔고 나갔습니다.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고 나가면요, 주가가 순식간에 그냥 쫙 빠져버려. 뭐 삼십 분, 한 시간 만에 주가가 그냥 다 빠집니다. 그러니 뭐가 문제야? 제가 여러분들 영상을 찍을 시점에서는 이미 뭐야? 주가가 떨어진 다음이야. 그러면요, 영상만 가지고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니까 그래서 뭐를? 문자를 따로 보내야 된다. 왜? 문자는 실시간으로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특히 내가 지금 뭐 직장에 다니고 있다, 내가 장중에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아홉 시부터 십오 시 반까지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저한테 문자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 저는 바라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백 원이라도 더 비싸게 사시고 바닥에서 백 원이라도 더 싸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도 잘 되고 저도 잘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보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왕이면은 수많은 유튜브 중에 제 방송 오셨는데 좋은 기회 잘 잡으셨으니까 작년에 펩트론, 대성이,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 수많은 기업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꼭 수익 챙겨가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저 밑에 좋아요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시고 이어지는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 온코닉 테라퓨틱스 분석 이어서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뭐만 따지면 됩니까? 지금 세력들이 팔월 달에 이미 바닥을 잡아가지고 들어 올린 주가입니다. 그러면은 얘네들이 팔고 나가는 매도 타점만 따지면 될 일이죠. 자, 여러분들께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한 자리는 노란색 화살표, 팔고 나간 자리는 파란색 화살표로 우리가 구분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지금 자리는요, 어떤 자리입니까? 세력들이 팔고 나갔나요? 아니요. 자, 그럼 우리는 뭐만 신경 쓰면 됩니까? 그 세력이 팔고 나가는 매도 타점만 조심하면 되겠죠. 여러분들께 같은 얘기 지난주에도 말씀드렸고 팔월 달에도 계속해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세력들이 언제 팔고 나갈 줄 알고 우리가 무작정 들고 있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기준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지금 세력들은 이미 단기 목표가 구월 달에 지난 목표가를 이미 달성을 했어요. 그게 검은색 선이죠.
자, 이 검은색 선을 기준으로 여러분들 얼마 더 갈 수 있다? 딱 두 배 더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 지금 자리에서 사만 원까지 지금 걸리라 걸린 가격 기준으로 우리 이제 십일월 달에 무상증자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 주가 십일월까지 이 주가 여기서 두 배 사만 원까지도 상승 길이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뭐만 조심하면 되죠? 중간에 세력이 팔고 나가는 매도 타점만 조심하시면 돼요. 우리가 지난번 사월달, 유월달에 겪어봤던 것처럼 말이죠. 만약에 지금 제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나는 세력이 팔고 나가는 그런 타점들 구분이 안 된다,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제 핸드폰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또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 타점도 직접 알려드리고 있고요. 저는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결과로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제가 잘 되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영상 요거 한마디만 더 하고 결론 내려고 해요. 여러분들 그동안 팔월달, 구월달 고생 많이 하셨고요. 우리 이번 시월달 수익금 온전하게 더 챙겨가 보겠습니다. 뭐만 따지면 되죠? 세력들이 팔고 나가는 타점만 따지면 돼요. 그러니 지금 자리 비록 상한가 찍었지만 뭡니까? 고점 아니에요. 들고 계시면은 더 큰 수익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그 길 여러분들과 시월 달에도 함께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보시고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제 영상 꾸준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내용이 더 있으시다면은요, 위에 제 핸드폰 연락처로 방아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되 본인께서 궁금하신 내용을 따로 기재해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번 주말 중에 일일이 확인해 두겠습니다. 지난번 추석 때도 좋은 말씀 해주신 분들, 격려의 말씀 해주신 분들 많이 계셨거든요. 고맙습니다. 근데 이제 궁금하신 내용 위주로 적어주시면은 더 유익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가시면 되고요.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유튜브로서 할 수 있는 최선 다해 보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